출애굽기 이 장입니다. 일 절에서 십 절까지. 출애굽기 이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섰더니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강가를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에 담아 나일강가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서더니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강가를 거닐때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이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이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가라 하매 그 소녀가 가서 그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보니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가라 하매 그 소녀가 가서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오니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믿음의 아들 모세. 핍박받는 하나님의 백성들. 이 모든 과정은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번성하게 하시고 강해진 백성들을 약속의 땅으로 이주시키려고 하는 하나님의 섭리였던 것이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산파들에 의해서 목숨을 건 믿음의 행동이었죠. 그래서 남자아이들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그, 바로 왕은 거기서 그치지 않고요. 이제는 태어난 모든 남자아이를 나일강에 던져 죽여라. 이것은 당시 이스라엘 모든 부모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큰 위기죠. 태어난 남자 아기들을, 그 아들을 다 죽여야 되는, 나일강에 던져 죽여야 되는 심각한 위기였다. 이것은 이제 그들의 믿음을 보시기 위한 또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알 수가 있어요. 십브라와 부아처럼 믿음으로, 목숨 건 믿음을 가지고 행동한다면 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죠. 한편 이렇게 우리가 묵상을 해볼 수 있겠죠. 왜 이런 정말 피할 수 없는 고통을 안겨주셨을까? 당시에 바로왕은 절대 권력자입니다. 그 명령을 어기면 곧 죽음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바로의 명령을 피할 길이 없습니다. 왜 이런 시련을 맞이하게 하셨을까? 아들을 죽이라니. 심각한 일이죠. 묵상을 하면서 하나님이 이렇게 하실 수밖에 없어도 이거 허용하신 거거든요. 하나님께서요. 이렇게 하지 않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떠나기가 상당히 어려웠겠구나. 아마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자식을 죽여야 하는, 자기, 자기 손으로 자식을 죽여야 하는 이런 비극은 없을 겁니다. 이보다 더 큰 비극은 없을 거예요. 이건 정말 절대 절망이고요. 이것처럼 더 큰 고통과 위기와 두려움은 없을걸요. 그래서 자식을 버리라고 하는 이 명령을 내리게 하셨더라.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떠나기가 쉽지 않았다는 것이죠. 근데 그것을 잘 알죠? 역사를 통해서 알지 않습니까? 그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 홍해를 건너고 광야에서 무슨 행동을 했습니까? 그들이 먹을 것만 없어도 애굽으로 돌아가자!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들의 마음을 우리는 잘 알지요? 하나님도 아시는 거예요. 이 자식을 던질 수밖에 없는, 죽이려고 하는 그 바로 밑에선 더 이상 살아갈 수가 없다. 주님께서 그 마음을 감동시키는 거죠. 감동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애굽을 떠날 수밖에 없도록 하시는 하나님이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간절한 소망을 품고 애굽을 떠날 수 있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떠난다는 의미를 잘 알아야 돼요. 어디로 떠나는 거예요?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그러니까 우리에게 시련과 어려움이 다가올 때는 하나님의 뜻이 뭐라고요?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바라보도록 하는 것이 고난을 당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옮긴다고 하는 것은 단순한 거주지의 이전이 아니잖아요. 애굽에 살던 사람이 가나안 땅으로 갔다. 단순한 위치이동이 아니라고요. 우리의 인생은요, 단순한 위치이동이 아니에요. 한국에 살던 사람이 라스팔마스에 와 있다. 라스팔마스에 살던 사람이 한국으로 갔다. 단순한 위치이동이라면 그건 세상 사람과 다를 바가 없어요. 우리의 위치이동의 가장 근본적인 뜻은 뭐냐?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목적이 아니라면 그건 아주 인간적일 수밖에 없는 것이고 거기에 무슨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결국 그곳을 떠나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갖게 하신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생각입니다. 하나님의 뜻이고요. 그러니까 자식을 버릴 수밖에 없는, 죽일 수밖에 없는 이런 처절한 고통과 어려움을 지날 때 그들은 비로소 이제 애굽을 떠나야 된다는 생각을 갖게 되었겠죠. 그렇죠? 이건 다 하나님이 지금 준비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떠나게 하기 위해서 때가 되니까 준비하는 것이었다. 애굽을 떠날 때가 되었다는 거죠. 떠날 때가 되었습니다. 그때에 이제 하나님께서 구원의 계획을 세우신 거죠. 애굽에, 애굽을 떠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이잖아요. 이 구원의 계획. 이것이 이제 모세 출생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라는 걸 생각하세요. 이 모세 출생을 가만히 묵상해 보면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의 출생과 비슷합니다. 모세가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인 거예요. 출생하자마자 죽이려고 하는 헤롯이 그랬죠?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잖아요. 그래서 애굽으로 내려가죠. 그 과정도 비슷하고요. 또 애굽의 궁정에서 바로의 딸로 때를 기다리죠. 거기서 성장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있었던 모세. 때가 되니까 하나님 그를 사용하셨죠. 예수님도 역시 삼십 년 동안 우리와 같이 사시다가 공생애를 시작하신 이런 모든 과정이 아주 비슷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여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가는 사역을 잘 준비시키는 과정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묵상을 하면 되겠죠. 일 절로 사 절에 보면 레위 자손들 중에 부모님들이 나오, 부모가 나오죠. 모세의 부모, 레위 족속이었다. 하나님은 레위 사람을 택하셨네요. 율법 이전이죠, 지금? 네, 율법 이전입니다. 근데 이미 레위 자손들을 마음속에 두고 계시네요. 하나님께서요. 택하여서 거기서 모세가 태어나게 하였습니다. 이 모세는 모태에서부터 이미 택함을 받은 사람이다. 그렇게 보면 되겠어요. 그래서 아므람, 그의 아버지는 아므람이죠. 어머니가 요게벳입니다. 제 아므람도 그 이름 자체가 뭐 고상하다 그런 뜻인데요. 요게벳의 이름은 심상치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영광이다. 이런 걸 봐서 요게벳의 믿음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요게벳, 하나님의 영광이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비록 지금 노예로 살고 있지만은, 고통당하고 있지만은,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이런 하나님의 영광을 소망하고 꿈꾸고 있었던 사람, 요게벳.
그래서 태어났습니다. 거기에 모세가 태어났는데 태어날 때 모습이 어떻다고요? 어떤 모습을 갖고 있었대요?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잘생겼다. 저는 이 잘생겼다라고 하는 것을 묵상을 해봤어요. <clears throat> 단순히 외모가 잘생긴 것을 가지고 부모들이 이렇게 목숨을 걸었을까? 생각해봤어요. 여러분, 자식들, 어린아이들 이렇게 낳으면 자기 자식 이쁘지 않은 사람 있나요? 자기 자식은 다 예뻐요. 누구보다도 잘생겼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렇습니까? 단순히 자식이, 자식이 예쁘지 않은 사람은 어디 있어? 그것 때문에 죽이지 않았다? 던질 수가 없었다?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이 부모가요, 그 아이를 준수하고 잘생겼다라는 것은 마음속에 그 아들이, 태어난 이 아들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하나님의 신실한 일꾼이 될 것이다. 단순한 외모가 아니라 장차 그 아이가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사용될 것인가를 믿음으로 바라보았다. 그게 아마 정답일 겁니다. 요게벳과 아므람이 그런 믿음을 가졌어요. 이 아이는 평범한 그냥 여기서 강속에 죽을 아이가 아니야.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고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에 쓰임받는 아들이 될 것이야. 이런 믿음을 가지고 바라봤다는 거죠. 그 아이를. 이건 제 말이 아니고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 나와 있어요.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의 장이죠. 그 믿음의 장에 모세의 부모가 나옵니다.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 아니하였으며, 목숨 걸고 그 아이를 지켰는데 그 아이를 보니까 아름답더라는 거죠. 이건 외모의 아름다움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구원해낼 하나님의 아름다운 자녀로 쓰임받게 될 것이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바라봤다는 거죠. 그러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 믿음의 장에 부모가 올라가는 거예요. 두 사람이 그 아들을 보고 믿음을 가졌다. 어떤 믿음이냐? 이스라엘을 구원할 하나님의 귀한 일꾼이 되리라. 이게 바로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꿈을 꾸었어요. 그 아이를 보면서 꿈을 꾸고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나라의 비전을 마음속에 품었단 말인 거죠. 그 아이를 바라보면서. 그래서 목숨 걸고 그 아이를 믿음으로 지켰다. 이 의미를 아시겠습니까? 모세는 이렇게 부모의 믿음을 통해서 태어났고요. 그 믿음대로 모세는 위대한 하나님의 일꾼이 되었습니다. 다 믿음이에요. 요셉을 보세요. 똑같은 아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꿈과 비전을 마음속에 품으니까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는 일꾼이 되었죠. 이것은 우리에게 대단히 중요한 교훈을 주는 거예요. 교훈을 주는 겁니다.
자, 우리는 우리 자녀들을 바라볼 때 어떤 모습으로 바라봅니까? 자녀들은요, 부모가 가지고 있는 믿음과 비전대로 크는 거예요. 내가 이 아이를 장차 어떤 모습으로 키울 것인가? 나름대로 생각을 갖고 있죠? 세상에서 출세하고 잘되는 그런 꿈도 꾸겠죠. 내가 이루지 못한 꿈을 너는 이루어다오. 그런 인간적인 야망과 욕망을 가지고도 그 아이를 열심히 키우면요, 그 모습으로 성장하게 돼 있어요. 부모가 지향하고 추구하고 바라보는 대로 아이들은 자라요. 대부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우리 아이들을 가지고 우리 자녀들에 대한 우리의 꿈과 비전은 어떠해야 할 것인가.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냥 막연하게 뭐 어떻게 알아서 크겠지. 그러면 그런 인생이 되고 말아요. 오늘 여기 요게벳처럼 아므람처럼 그 아이를 던져 죽일 수밖에 없는 절망적인 상황이지만 거기서 믿음으로 바라봤단 말이에요. 저는 훌륭한 하나님의 아들로 쓰임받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가게 될 거야. 이게 믿음의 눈으로 바라본 거 아닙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입니다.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예요. 그래서 모세는 곧 믿음의 아들인 것이에요. 믿음의 아들. 자식을 죽여야만 하는 당시의 많은 부모들 중에서 아므람과 요게벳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대로 모세를 살려내신 것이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끌어갈 종으로 성장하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모세는 믿음으로 태어난 아들이에요. 믿음으로 성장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에 쓰임받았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당시에 많은 아들이 있었어요. 뭐 형인 아론도 있었고요. 아론은 이미 태어나 있었고 수많은 아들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모세가 태어나는 시대에. 그런데 왜 해필이면 모세냐 말이에요. 그 많은 아들이 이미 태어난 아들들도 있고 또 수많은 아이들이 막 나일강에 지금 던져 죽어가는 그런 절망적인 그 시대에 그 중에서 하나 살아난 아이 모세를 통해서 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는가 생각해보세요. 묵상을 해보세요. 왜 많은 아들 중에 하필이면 모세냐? 이건 뭐 하나님의 섭리죠. 하나님의 택하심, 부르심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기도 하지만 그냥 태어난 아들보다는 죽음에서 살아난, 무엇으로 살아난 거예요? 믿음으로 살아났잖아요. 믿음으로. 그 죽음의 절대 절망 속에서도 믿음을 가지고 그 아이를 지키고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비전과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면서 태어난 사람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고난과 시련을 지나면서 하나님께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믿음을 지키는 그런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의 구속사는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편안하고 좋은 환경에서 태어나서 잘 먹고 잘 살았다. 어떻게 보면 그런 사람은 믿음이 없어요. 시련과 어려움을 지나보고 그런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붙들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건 아주 분명해요. 고난이 없는 믿음은 허상이에요. 우리가 늘 묵상되는 바지만요. 힘이 없어요. 조그만 바람이 불어도 그냥 쓰러져요. 그러나 많은 시련과 고통 속에서 믿음을 키워온 사람들은요, 웬만한 뭐 시련과 어려움 다가와도 꼼짝하지 않죠. 움직이지 않아요. 뿌리 깊은 나무죠. 바람이 불고 시련과 어려움이 다가올수록 그 나무는 뿌리를 깊이 내리는 것처럼 이런 믿음을 가지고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 아이를 그냥 죽일 수가 없죠. 그 행동을 보세요. 이 부모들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그래서 갈대 상자를 만들었죠. 그 다음 거기다가 역청을 발랐어요. 물이 새 들어오지 못하도록. 그리고 그 아이를 그곳에 넣고 강에 그냥 버린 게 아닙니다. 갈대숲 사이에 놓았다 그랬어요. 떠내려가지 않도록. 이 배려하는 모습을 보세요. 아이를 그냥 죽이는 게 아닙니다. 갈대숲 속에 떠내려가지 않도록 두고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곳에 그것을 두고 또 그 누이인 미리암을 보내서 지켜보게 했단 말이에요. 그 아이가 어떻게 되는지 지켜봐라. 이건 다 믿음의 행동이죠. 이게 바로 기대잖아요. 기대. 이 아이는 그냥 죽을 게 아니라 강 속에 죽는 게 아니고 반드시 사람들에 의해서 건짐을 받게 될 것이고 살아날 것이다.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는 아들이 될 거야. 이런 믿음과 기대를 가지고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게 바로 요게벳과 아므람의 믿음이죠. 그러니까 그 믿음을 하나님도 보셨겠죠. 이렇게 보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수많은 사람들 중에. 그냥 통곡하면서 아이들을 나일강에 던지고 있는 그때에 한 사람이 있었으니. 주님 하나님의 눈에 들어오잖아요. 야, 이 요게벳, 아므람 믿음이 있구나. 믿음이 있어. 기대하고 바라보고 있죠. 하나님이 어찌 그것을 외면하실 수 있겠는가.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하필이면 또 바로의 딸이 그날 목욕하러 올 게 뭐야? 이게 다 하나님의 섭리죠. 정확하게 들어맞잖아요. 지나가다 보니까 갈대 숲속에 상자가 하나 있더라. 거기서 아이 울음소리가 났겠죠.
그래서 건져냈더라. 근데 건져낸 것까지 좋은데 그 바로의 공주가 딸이 어떤 마음을 가졌다? 그 아이를 보니까 불쌍히 여겨. 언제나 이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수많은 아이들이 죽어, 죽어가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왜 그 아이를 보면서 마음이 불쌍해졌을까? 그 믿음을 통한 하나님의 역사, 이런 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서 그 아이를 건져냈을 때 미리암이 그걸 보고 있었죠. 누이가 불쌍히 달려가서 이 아이를 위해서 유모를 데려, 데려올까요? 철저한 준비가 보이지 않습니까? 이런 게 믿음이에요. 믿음. 다 준비시켰어요. 그냥 아이를 버리고 통곡하며 돌아가는 부모들과는 달라. 지켜보면서. 그러니 그 공주가 또 허락하잖아요. 그래, 그렇게 하도록 해라. 어머님 데려가는 거예요. 어머니, 모세가 살아났습니다. 우리 아이가 살아났어요. 그 젖을 먹이면서 키우는 거죠. 돈 받고, 돈까지 줬다 그랬어. 다른 아이들 다 죽어가는 자식을 키우면서. 요게벳이, 이런 믿음을 가진 요게벳이 그 아이에게 무엇을 가르쳤겠습니까? 너는 장차 이 나라를 구원할 하나님의 위대한 종이 될 거야. 그 믿음대로 되는 거야. 믿음으로 계속 그 아이를 심어주고 키워주고. 그래서 그 이름을 모세라 하였더라. 나중에 장성함에 바로의 공주의 딸이, 아들이 되었다. 되었다. 그 이름을 모세라고 했다 그랬죠. 모세. 물속에서 건져냈다. 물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당시에? 물은 죽음입니다. 아이들을 물속에 던져 죽었잖아요. 그 죽음에서 건짐을 받은, 구원받은, 구원의 뜻을 갖고 있어요, 모세는. 그래서 장차 그 아이가 바로의 핍박 밑에서 죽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낼 것이다. 구원, 이것이 곧 예수님 아닙니까? 예수, 예수의 뜻이 바로 구원입니다. 죽음에서 구원해낼. 그러니까 모세와 예수는 같은 의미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는 종이 되더라. 그래서 오늘 핵심 키워드는 뭐예요? 출애굽기 핵심 키워드가 구원과 하나님의 나라거든. 오늘 이 구원은 믿음을 통해서 이루어지네요. 그렇죠? 역시 믿음과 구원이구나. 믿음과 구원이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입니다. 그래서 이 모세의 부모처럼 우리도 훌륭한 믿음의 부모가 되어서 믿음의 자녀들을 만들어내고 이 암울한 시대에 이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실 때는 모든 것이 심판이죠. 물과 같아요. 심판 가운데 떨어질 수밖에 없는 세대인데 그 가운데서 구원을 받는 모세와 같은 사람, 또 이를 위해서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는 일에 쓰임받는 모세와 같은 자녀들이 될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그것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고 또 믿음으로 행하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모세의 출생 과정, 하나님의 철저한 섭리에 의해서 이루어진 일이죠. 핍박받게 하시고 고난받게 하시는 과정에서도 믿음을 가지고 모세를 보고 그 아들을 보면서 장차 너는 이 이스라엘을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고 구원해낼 하나님의 위대한 일꾼이 될 것이다. 믿음과 기대를 가지고 그 아이들을, 그 아이를 지켰던 아므람과 요게벳의 믿음을 통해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모세가 되게 하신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묵상하게 됩니다. 오늘 이 시대가 어두운 시대입니다. 멸망을 향해 가는 시대입니다. 이때에 우리 소중한 자녀들이 또 우리가 믿음과 구원을 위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아름다운 꿈을 꾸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비전을 가지고 우리 자녀들이 성장하여 모세와 같이 쓰임받는 하나님의 귀한 역사들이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